8월에 고용지표가 나왔는데 8월 비농업 부문 새로운 고용 창출이 올해 들어 월별 기준으로 가장 적은 숫자인 23만 5천 개로 나왔는데 시장의 예상이었던 72만에 한참 못 미치면서 월가에서는 실망 섞인 논평들이 나왔습니다. 고용 증가세가 시장 예상을 크게 빗나간 건 미국 경제의 회복 속도가 완연히 느려졌다는 의미일 수도 있기 때문에 경기 민감주들은 고용지표 관련해서 영향을 받았습니다. 전문가들은 코로나 델타 변이가 기승을 부린 단기적 영향이 컸기 때문이라고 보는데 델타 변종 확산이 영향을 줬을 수도 있지만 정부 실업보조금이나 부양책과 관련돼 있을 가능성도 큽니다. 특히 똑같이 델타 변이로 고생 중인데 유럽에 비해 미국 고용지표가 훨씬 더 나쁘다는 것 자체가 아이러니하죠. 실제 설문조사에 따르면 기업들이 고용지표가 별로인 이유 중 델타 변이 확산보다는 구직 광고는 꾸준히 내는데 사람을 구하기가 너무 힘들어서라는 대답이 가장 많았습니다. 실제 노동부의 취업 및 이직률 조사에 따르면 7월에 일자리 수는 1,090만 개로 증가했다고 지난 수요일에 발표했습니다. 자발적으로 이직한 사람의 수는 이달에 400만 명으로 증가했으며 이직률은 거의 기록적인 2.7%로 변동이 없었습니다. 다시 말해 물가 인상으로 피고용자들은 임금 인상의 기대감으로 눈높이는 높아져 있고 또 정부에서 실업급여를 주는 상황에서 굳이 낮은 임금을 받고 일할 필요성을 못 느꼈을 가능성이 큽니다. 실제 임금은 전년 대비 4.3% 정도 올랐습니다. 2000년 이후 최고의 이직률만 봐도 잘 알 수 있습니다. 이직률이 크다는 건 일거리는 많다는 이야기이고 조금이라도 더 많이 주는 곳으로 이직 중이라는 말입니다. 실제로 일부 지역은 채용 시 signing 보너스를 제시하는 곳도 나오고 헤드헌팅 업계가 호황이라는 말도 나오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저임금 노동자들은 차라리 실업수당을 받고 노는 게 나은 상황입니다. 지난 수십 년간 미국의 개인 저축률은 겨우 5%를 맴돌 정도로 소비 중심의 국가였지만 팬데믹 이후 저축률은 거의 25%로 사상 최고치를 기록했고 가계 대차 대조표 또한 양호한 상태입니다. 다시 말해 미국 실업자들은 취업할 곳이 없다기보다 보조금으로 배가 부르고 당장 취업의 의지가 없다는 의미일지도 모릅니다. 아마도 실업수당 제도가 종료되고 학교가 완전 정상화되면 고용지표가 개선될 수 있을 것 같고 지금까지 모아둔 돈들을 본격적으로 소비하기 시작하면 본격적으로 경제가 살아나기 시작할 것입니다. 현재 정말 아이러니한 것은 미국이 3조 5천억 달러의 인프라 투자 법안과 매월 1,200억 달러 상당의 미국채 등을 매입하는 양적 완화액 축소, 즉 테이퍼링을 동시에 논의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시장은 일반적으로 연준의 테이퍼링 개시를 긴축의 전 단계로 인식하는데 연준에서는 긴축을 준비하고 있는데 정부는 재정 투자를 늘린다는 점은 정말 아이러니하죠. 전통적인 경제 논리에 맞지 않아서인지 테이퍼링과 금리 인상은 별개라고 계속 세뇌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무튼 현재 델타 변이 확산이나 허리케인 아이다 피해, 그리고 고용지표가 별로라고 하더라도 이미 테이퍼링을 올해 안에 실시하겠다고 분위기를 잡은 순간 계획대로 실행할 가능성은 여전히 큰 상황입니다. 연준의 변덕이 시장의 혼란만 가중시킬 수 있기 때문에 이번 9월 20일에서 22일 FOMC에서 테이퍼링을 공식화할 것인지 지켜봐야겠습니다. 10월에는 연방공개시장위원회의 정례회의가 없기 때문에 올해 한다면 발표 시기로 가장 적절한 타이밍입니다. 작년에 미국에서 신뢰할 수 있는 허리케인 기록이 보고된 이후 170년 만에 허리케인 로라를 비롯해서 최고로 많은 허리케인이 상륙하면서 역대급 피해를 입었는데 이번 허리케인 아이다도 미국 역사상 5번째로 강력한 허리케인으로 기록되면서 피해가 혹독했습니다. 특히 석유 및 화학시설의 상당 부분이 셧다운되면서 그 여파로 이번 주 EIA 주간 석유 재고량 보고에서 원유는 1.6 밀리언 배럴, 휘발유는 7.2 밀리언 배럴, 디젤 난방유는 3.1 밀리언 배럴 줄어들었다고 발표했습니다. 이 수치는 원유, 휘발유, 난방유가 각각 5년 평균보다 6%, 5%, 12% 정도 낮은 수치입니다. 현재 멕시코만 생산량의 약 76% 정도가 여전히 가동 중단 상태이기 때문에 허리케인 피해는 당분간 계속될 것으로 보입니다. 석유 최대 수입국인 중국은 최근 들어 경제를 지탱하는 수출 지표가 전년 대비 25% 개선되자 중국 내에서 올해 경제 성장률이 9%에 달할 것이라는 전망이 제기됐습니다. 중국의 기준 석유 수요는 이미 코로나 전인 2019년보다 하루 2 밀리언 배럴 더 높은 상태입니다. 중국 정부가 원자재 가격 상승 압박을 완화하기 위해 7월에 전략 비축유의 일부를 경매를 통해서 정유소에 판매한 것이 비공식적으로 확인되었습니다. 미국, 인도도 마찬가지이지만 중국이 국가 비축량을 활용하는 것은 수입 수요를 저하하는 것이라 단기적인 유가에 좋은 영향을 미치지는 않겠지만 결국 차후에 전략 비축유는 채워 넣어야 하는 것이고 수요가 살아나고 있다는 의미이기도 하기 때문에 장기적으로는 나쁘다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그 외 니켈, 알루미늄, 보크사이트, 구리 등등 원자재 가격은 하늘 높은 줄 모르고 상승 중입니다. 올 4분기 중국의 석유 수요가 코로나 전인 2019년 4분기보다 약 13% 증가할 것이라는 예상과 함께 아직 국제항공 여행의 부족으로 인해 제트연료 소비는 여전히 좋지 못하지만 인도의 휘발유 수요는 이미 팬데믹 전 수준을 넘어섰고 디젤 수요도 2, 3개월 안에 그 수준에 도달할 것으로 보입니다. 미국의 석유 제품 소비 역시 사상 최고치를 경신했고 유럽 또한 10년 만에 가장 좋은 휘발유 수요를 기록했다고 밝혀지면서 올해 남은 기간과 2022년에 계속해서 유가의 완만한 상승을 전망하는 전문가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반면 8월에 델타 바이러스 확산 이유를 들면서 IEA가 석유 수요 예측을 하향 조정했을 때에도 오펙에서는 2021년과 2022년의 수요 예측을 변경하지 않았었는데 오펙 소스에 따르면 이번 월요일에 발표되는 월간 보고서에서 델타 변종 확산으로 연료 수요 회복에 대한 불확실성이 커지면서 2022년 석유 수요 예측을 하향 조정할 수 있다는 보도가 나왔는데 그런 부정적인 헤드라인에도 불구하고 WTI 유가는 2% 넘게 올랐습니다. 시추는 했지만 완성은 하지 않은 재고 유정 DUC. 저번 시간에도 말씀드렸듯이 유정을 본격적으로 작동하는 데에는 두 가지 주요 단계인 드릴링과 완성이 있는데 시추 단계의 다음 단계인 완성은 일반적으로 별도의 작업자가 수행하며 생산을 위해 유정을 casing, 접합, 천공 및 수압 파쇄하는 작업을 포함합니다. 일반적으로 시추와 완성 단계 사이의 시간은 몇 개월이므로 이런 유정은 드릴은 했지만 완성을 하지 않은 DUC 재고로 이어집니다. 미국 5대 석유 생산 지역의 DUC 재고량을 검토해보면 이글퍼드, 베켄, 나이오브라라 지역의 DUC 재고량은 2013년 이후 최저 수준으로 감소되었으며 최근 개발이 핫한 퍼미언과 아나달코 지역 역시 2018년 6월 이후 최저치를 기록하고 있을 정도로 모든 지역에서 시추된 유정의 수와 완성된 유정의 수 모두 역사적으로 낮은 수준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시추 활동이 증가하지 않으면 DUC의 재고가 계속 감소하기 때문에 유정 완공 및 생산이 제한될 수 있습니다. 이런 추세라면 이론상으로 수요는 팬데믹 수준으로 회복하고 있지만 적어도 미국의 공급은 그럴 기미가 보이지 않는다는 말이 됩니다. 바이든 행정부가 준비 중인 3조 5천억 달러의 인프라 구축 패키지에는 전력 공급 업체가 더 많은 청정에너지를 추가하도록 압박하기 위한 보조금이 포함되어 있지만 천연가스는 청정에너지 미래에 포함되지 않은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그 이유는 메가와트시당 이산화탄소 환산량이 0.10 메트릭톤 미만인 탄소 집약도가 있는 전기만 청정 전력으로 계산되기 때문입니다. 이번 결정으로 수압 파쇄와 온실가스인 메탄 관련 배출에 대한 우려 때문에 천연가스 전원을 반대하는 환경단체로부터 강력한 지지를 받았습니다. 그런 것과 상관없이 유가가 근래에 정체되어 있는 것에 비해 천연가스 가격은 유럽, 아시아, 미국 할 것 없이 경이적인 급상승을 보이고 있습니다. 늦여름의 기록적인 더위와 허리케인 아이다의 여파로 인한 생산 차질에 힘입어 미국 천연가스 가격은 5불을 넘어 7년 만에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서부 기온이 완만하게 완화될 것으로 예상했지만 남서부 지역은 여전히 더위가 지배적이며 전국적으로 9월은 충분히 따뜻한 기온이 이어지면서 냉방 수요가 꾸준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더욱이 해외 가격 상승으로 인한 기록적인 LNG 수출과 일반적으로 난방용 가스 수요가 급증하는 겨울이 다가옴에 따라 올 겨울 천연가스 가격이 최고조에 이를 수 있다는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런 예상 때문인지 천연가스의 대체물인 BTU, CEIX, METC, HNRG, SXC, ARLP, ARCH, HCC 등의 석탄 회사들 주가나 DNN, URG, CCJ, UUU 등의 우라늄 주가까지 덩달아 하늘 높은 줄 모르고 치솟고 있습니다. 이런 분위기를 반영하듯 최근 사우디 국영기업 아람코 역시 110 billion 달러에 달하는 세계 최대 천연가스 유전 개발 계획을 이례적으로 외국인 투자자들에게도 개방할 수 있게 바꾸는 과감한 조치를 고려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상황이 이렇다 보니 천연가스 가격 상승당 좋은 상승 토크를 자랑하는 AR, RRC를 비롯해서 EQT, CHK, COG, SWN, CNX, CRK, GPOR, SPOW, EPSN 같은 중소형 천연가스 회사들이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미 주가가 전고점을 넘어서 많이 오른 상태이기 때문에 지금 들어가기에는 부담이 되는 상황입니다. 그와 동시에 완벽한 천연가스 기업은 아니지만 생산량의 천연가스 비율이 50% 이상인 SD를 비롯해서 40% 이상인 OVV, MTDR, AMPY, VET 등을 지켜볼 필요도 있습니다. 그 외 대부분 석유 회사들도 총 생산량의 30% 정도는 천연가스입니다. 간혹 PVAC처럼 천연가스 함량이 극도로 낮은 회사도 있습니다. 레버리지가 큰 오일 사총사로 자주 소개해드린 SM, LPI, CDEV, CP 중에는 SM이 38%로 가장 높은 천연가스 생산량을 가지고 있고 SM 매출의 약 20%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그 외 LPI나 CDEV도 30% 정도 되는데 CPE는 19% 정도로 낮은 편입니다. 물론 유가가 매출에 차지하는 비중이 높기 때문에 석유 생산량이 큰 유전이 전통적으로 프리미엄 유전으로 간주되었지만 최근 천연가스 가격 상승과 함께 천연가스 생산량에도 관심이 커지고 있습니다. 단지 현재 대부분 회사들 생산량의 대부분이 굉장히 낮은 천연가스 가격에 hedging되어 있기 때문에 hedging 상황도 잘 체크해보는 것이 좋겠습니다.
오케이, 거기까지.